향이 마음에 안 드시면 환불이 가능하다고 하거든요. 환불할 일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향수 리뷰를 맡은 영지입니다. 제가 개인적으로 남자 향수는 조금 까다로운데 자페르는 어떤 향을 낼지 되게 궁금하네요. 얼마나 좋은지 한번 맡아보겠습니다. 향 너무 좋아요. 헉, 제 스타일인데 은은한데 깊어요. 일반 남자 향수는 되게 무거운 향 많은데 저는 이런 은은한 향이 좋아요. 향수인지 샴푸인지 비누인지 구별이 안 돼요. 근데 좀 더 깊은 향? 또 이게 백 퍼센트 환불 제도가 있어서 향이 마음에 안 드시면 환불이 가능하다고 하거든요. 제 개인적인 취향으로는 남자 향수 중에 이렇게 좋은 향기 못 맡아봐서 환불할 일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다들 구매해서 향기 맡아보시고 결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.